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 용문장날입니다. 비가 약간 구질구질하게 오는데도 불구하고 손님들은 많이 나왔습니다. 송이, 능이, 자연산 버섯, 오, 능이하고 쌀이, 먹버섯, 참쌀이.
예.
야, 능이버섯 나왔네.
이거 자연산은 얼마예요?
송이요?
네. 삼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요거 십만 원.
음, 이천삼십오만 원.
이게 삼십오.
능이는 얼마예요?
능이 이십오만 원이요?
야, 능이가 이십오만 원. 능, 능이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쌀이버섯하고 송이, 능이 여기도 다 나와 있네.
자, 따고 나왔어요, 따고. 자, 따고. 자, 따고 나왔어요.
더덕, 막사리, 먹버섯,
나 좋아한다고.
위에 고추 보강에서 위에 올라가시면 돼요. 바로 저 보이는 데 있어요. 예, 예, 뒷판에.
더덕에다 호박에다가
마늘 좀 표현해 놔주세요.
오이 다섯 개에 일곱 개 오천 원. 고구마 만 원. 오이 만 원. 고구마 순이 삼천 원. 단호박 세 개에 오천 원이네. 배추가 오천 원씩이네 하네.
송이가 얼마요?
지금 요게 제일 싼 게 십구만 원, 요게 제일 비싼 게 삼십만 원.
삼십만 원이고 십구만 원이고.
요거는 십구만 원.
이거 삼십만 원.
송근봉.
아, 마음이 너무 안 좋네.
백구천근에 여기는 만 육천 원이네. 만 팔천 원. 더덕을 열심히 까고 있습니다. 칠천 원. 여주가 오천 원. 암성고추, 암성고추는 만 팔천 원. 더덕 이만 팔천 원. 해도라지 일 킬로그램에 만 구천 원. 한 마가 만 원. 옥수수 두 봉이 오천 원.
사장님 빠보시고 맛있으면 또 오시는 겁니다. 조금만 천천히 잡아요. 아니 왜냐면 목매. 언니 고마워 우리 쉬고.
만 육천 원. 계피
사장님 어서 오세요.
나무.
만 육천 원.